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짐을 오늘 요렇게 싣고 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분당 하차할 거고요. 월요일날 내일 저녁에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기 가스켓을 교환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그 전에 또 장거리 가기 전에 여기 으차 인터쿨러 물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오일이 흘러내리는 차도 있는데 어, 안 나오네. 오일이 많이 흘러내리면 씨씨비 필터를 한번 갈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다 미리 살짝 풀어놨습니다. 요렇게 맑은 물이 나오죠. 요게 정상입니다. 맑은 물. 요렇게 요렇게. 왜? 요 인터쿨러 안에 열기가 많기 때문에 음, 지금 더워도 요 안에서는 열기가 많아서 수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수분이 이제 요렇게 물줄기가 되는 거고요. 며칠 전에 뽑아놔서 뭐 물은 별로 안 나오네요. 음, 닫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탑을 들어주기로 들어가지고 배기 파이프 쪽에서 새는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탑을 올리기 전에 <clears throat> 어 이게 또 유압유가 모자란지 모다를 한번 갈았었는데도 탑이 제대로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현대 유압유, 현대에서 산 겁니다. 탑 유압유 만원인가 팔천원인가 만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를 어, 주사기 있죠, 주사기. 어, 약국에서 오백 원에 파는 주사기, 요걸로 탑 유압유를 일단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탑 유압유를 주사기 하려하면 여기, 오! 오이씨, 이렇게 종이컵에 넣었다가, 자, 주사기로요. 쫙 빨아 올렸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여기 요 주위에 일단 먼지 좀 제거하고요. 여기 먼지 좀 제거하고 캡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 자, 이렇게 캡을 열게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주사기를 요렇게 지금 넣어 가지고 조금씩 짜면서 이제 많이 차면은 탑을 올려 주겠습니다. 모다를, 모다를 움직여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럼 쭉 빨려 가거든요. 이렇게 쭉 빨려 가면 또 조금 넣어주고 찰 때까지 이런 식으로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천히 하면서 일단 다 이빠이 넣어서 한 종이컵으로 한 세 컵 정도 일단 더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마무리 하고요. 이렇게 요 밑에 하나 받쳐 놓으십시오. 넣다 보면 조금씩 새거든요. 일단 요건 끝났고, 네, 이제 에어 샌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여기 주황색 호수 터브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 배압이 꽉 찼다가 줄었다가 팽창했다가 줄었다가 하거든요. 우리가 악셀 다 밟았다 놨다 하듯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새는 거 있는가 한번 잘 살펴보고요. 요거 요거 두 개 잘 터집니다. 저 파란 거는 인터쿨러로 이제 식힌 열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기는 잘 안 터집니다. 수축 팽창을 많이 안 하는데 저기는 안 하는 데입니다. 수축 팽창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심하게 이제 악셀도 밟았다 나왔다 할 때 부하를 받을 때 막 팽창했다가, 아, 싹 줄어들었다가 팽창했다가 줄어들었다가 여기서는 계속 하기 때문에 노후화가 되면 터집니다. 자, 그리고 소리 나는 곳이 여기 배기 쪽에 가스켓 들어가죠. 자세히. 자, 우리는 육 기통입니다. 실린더가 여섯 개 있기 때문에 요 여섯 개 있는 쪽에 잘 보시고요. 여기 배기 쪽이거든요. 여기서도 한 번씩 터집니다. 요런 볼트들이 노후화가 돼서 가스켓 쪽도 노후화가 돼서 요 가스켓이거든요. 여기서도 잘 터지기 때문에 요 터진 거 분간하는 거는 까만색 매연이 묻어 있습니다. 터진 부분에는. 그런데 여기는 없네요. 그러면 제가 의심하던 부분이, 자, 배기 잡아라, 요 부분이거든요. 아, 역시나 여기 보이시나요? 그치.
여기 까만 거 묻어 나오죠? 터졌습니다. 여기 터졌고, 요 뒤쪽으로 가면 어, 여기서도 지금 까만 게 묻어 있죠? 요렇게 까만 게 묻어 있죠? 이렇게 배기 요 자바라 쪽이 터진 겁니다. 자, 앞쪽이 터졌는가 보는데 앞쪽은 진짜 웬만해서는 안 나갑니다. 그냥 저는 임의로 한번 갈았던 적은 있거든요, 몇 년 전에. 근데 여기는 전혀 터지질 않더라고요. 여기는 가스켓이 들어간 부분 아니고 반도만 들어가더라고요. 그때 가스켓 없이 반도만 묶어져 있는 부분이고, 저기는 이제 가스켓이 들어간 부분입니다. 반도랑 가스켓이랑 같이 들어갑니다. 여기는 터져 갖고 시커멓게 묻어 있네. 나중에 이거를 풀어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를 풀어야 되겠죠? 자, 그럼 요 반도, 요 반도 너트를 풀려면은 십일 밀리미터입니다. 십일 밀리미터. 자, 십일 밀리미터로 풀어 보겠습니다. 네, 준비물은 요런 쪼매난 쇠 칫솔, 쇠 브러쉬 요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가스켓. 가스켓은 여기 이렇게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거든요. 두 종류 나옵니다. 그리고 깔깔이 십일 밀리미터 필요하고요. 아, 그 다음에 따골디. 자, 요 반도는 다시 재활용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에 따골디를 뿌리고요. 잘 빠지라고 뿌려놓고, 그 다음에 자, 십일 밀리미터 깔깔이 집어넣습니다. 이거는 쪼는 게고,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풀어내면 됩니다. 그러면 다 풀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반도 풀면 가스켓이 나왔는데요. 다 없습니다. 요거 또 챙겨놔야 되고요. 십일 밀리미터 스파너 너트 챙겨놔야 되고, 요 끼워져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어? 자, 반이 없습니다. 아, 이게 배기 쪽으로 빨려 들어갔나 싶은데요. 바닥에도 없거든요. 지금 요렇게 요 부분 터진 자리 보이시죠? 여기로 지금 요렇게 매연, 매연, 매연이 튀어나왔네요. 그래서 휘바람 무는 소리가 나고 막 그랬나 봅니다. 저희가 잘 터지긴 해요.
일단 여기를 갖고 온 쇠솔로 여기 지금 자, 주위에 가스켓이 들러붙어 있어서 깔끔하지가 못하거든요. 여기 싹 청소하고 다시 가스켓을 새 거를 장착, 가스켓 새 거를 장착하고 다시 반도는 그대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척. 요 자리가 요것도 속에 보면 어, 이물질들 좀 있는데 조금씩 긁어낸 상태거든요. 요것도 요 쇠솔로 뭐 겉에, 겉에보다는 뭐 겉에는 별 상관없고요. 요 속에 가스켓 부분 붙는 요 부분에 쇠솔로 한번 살짝 밀어줘야 주면 좋습니다. 이물질 좀 제거해주면 가스켓이 이물질이 덜 찡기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다시 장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혼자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너무 힘들게 하네요. <laughs> 네, 요렇게 배기 가스켓 교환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의문이 들죠. 요거, 요건 도대체 어디로 갔냐? 아마 이거는 요 배기관으로 넘어가서 저기 디오씨 쪽에 아마 걸려 있을 겁니다. 이게 디피에프까지는 안 가거든요. 디오씨에서 아마 걸려 있을 건데, 디오씨 청소를 하려면 다음에 디피에프 청소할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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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배기관, 배기관 풀어서 저 뒤쪽 디피에프 뜨던 쪽에서 역으로 디오씨 쪽으로 에어를 싸가지고 여기 배기관 한쪽을 열어서 밖으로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풀어서 그게 제일 쉽죠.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게 다 안 나와서 찝찝하네요. 자, 이상 작업을 마쳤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